14번입니다. 2학년 학생의 수학 점수가 평균이 70, 표준 편차가 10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학생이 받는 점수를 x라고 할 때 x는 정규분포인데 평균이 70이고 표준 편차가 10이네요. 수학 과목의 점수가 상위 4% 이내에 되는 사람이 1등급을 받는다고 치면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최저 점수를 구해라. 그래프로 표현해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정규분포고 요 넓이가 4%가 되게 이렇게 되는 점수를 알파라고 합시다. 지금 평균은 70이죠. 그러면 이쪽 넓이는 0.46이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되는 이 알파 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즉 식으로 써볼게요. P 확률 변수 x가 알파보다 작을 확률이 얼마가 돼야 돼요? 알파보다 작을 확률이, 네, 그러니까 이쪽은 0.5니까 0.96. 그러니까 0부터 생각하면 우리는 사실 0부터 필요하니까 이게 이제 0.46이 되게 이렇게 만들자는 거죠. 그러면 여기 얘를 표준정규분포로 바꾸면 G로 바뀌고요. 알파 빼기 70 나누기 10이죠. 그 값이 0.46이 되도록. 여기 보면 단에 나와 있죠. 1.75네요. 그러니까 이 값이 알파 빼기 70 나누기 12 1.75란 얘기죠. 그래서 구해보면 알파는 87.5가 나옵니다.